오늘 2025년 1월 4일, 1월 4일 오전 10시 25분, 오전 10시 25분. 오늘은 드라빔에 관한 제작 과정을 기록하고 있어서 창세기에는 나오지 않는 내용이고 야살의 책의 31장 42절에 나와요. 31장 41절에 야살의 책 드라빔에 관한 제작 과정이 나와요. 자, 야살의 책 31장 41절. 그 우상들의 제작 방식이 이러하였으니 장자를 취하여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로부터 머리카락을 취하고 소금을 취해서 그 머리에 소금을 뿌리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작은 구리 명판이나 금 명판을 취해서 그 위에 이름을 새기고 그 명판에 명판을 그 혀 아래에 넣고 그 머리를 혀 아래에 있는 명판과 함께 취하여 그것을 그 집에 놓고 그 앞에 등을 켜고 그 앞에서 절을 하였다. 그들이 그것에 절을 할 때 그들이 그것에 그 드라빔에 묻는 모든 문제들에 대하여 그 드라빔이 그들에게 말하였으니 그것 안에 기록된 그들의 힘을 통해서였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들을 사람의 모습으로 만들었으니 금과 은으로 만들었고 그것들에게 알려진 때에 그것들에게 나아갔고 그 형상들을 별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에게 미래 일들을 말했다. 라헬이 그녀의 아버지로부터 훔친 드라빔은 이러한 제작 방식이었다. 그래서 자, 드라빔을 훔친 이유가 여기 또 나오네. 야살의 책의 31장, 야살의 책의 31장 44번째 줄, 야살 31장 44절. 라헬이 그녀의 아버지로부터 이러한 우상들을 훔쳤으니 그 이유는 라반으로 하여금 야곱이 어디로 갔는지 그 드라빔을 통해서 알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다. 라반이 집에 도착해서 야곱과 그 식구들에 대해 물었으나 그를 찾을 수가 없었고 야곱이 어디로 갔는지를 알기 위해서 라반이 그 드라빔 우상들을 찾았으나 그 우상들을 찾을 수가 없었다. 이에 라반이 다른 우상들에게 가서 그 우상들에게 물으니 야곱이 그로부터 도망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 가나안 땅으로 갔다고 말했다. 이에 라반이 일어나서 그 형제들과 그의 모든 종을 데리고 야곱을 추격하여 나가서 길르앗 산에서 그를 따라잡았다. 거의 길르앗 이제 가나안 이제 입구 접경의 길르앗 산에서 그를 따라잡았다.
개인 기록으로 창세기 31장 24절, 창세기 잘 나오는 내용이에요. 창세기 31장 24절에 길르앗이라고 돼 있고, 갈릴리 호수의 남쪽에서 텐트를 치고 잘 때에 밤에 여호와께서 라반에게 나타나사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마라, 여타 여타 따지지 마라, 경고성 꿈을 꾸게 해줬어요. 야곱을 가축대 일행을 길르앗 갈릴리 호수 남쪽에서 라반이 말을 타고 급히 7일 동안 추격을 해서 야곱을 만날 때까지 야곱의 일행은 거의 한 20일 이상 카라반 여행을 했을 것으로 추정한다. 자, 야살의 책 22장을 보면, 야살 22장을 보면 22장 26절에 브두엘의 자녀는 세짜르, 요 사람이 장남인지 그건지 모르지만 첫 번째 기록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라반과 그들의 누이 리브가였다. 그러니까 그들의 누이 남자와 남자, 그 다음에 여자 딸 리브가, 마지막에 리브가였어. 그러니까 장남 또는 세짜르, 라반, 이렇게 두 사람은 기록되어 있는데, 요 사람은 지금 출생했다는 기록은 있지만 이 라반하고 레베카는 기록이 쭉 죽을 때까지 기록이 있지만 이 사람은 중간에 과정이라든가 죽을 때 기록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출생하자마자 사망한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돼요. 개인 기록 드라빔은 창세기 31장 19절, 사사기 17장의 5절, 사사기 18장의 14절, 사사기 이렇게 해서 3상, 스가랴, 호세아, 왕하, 에스겔에 이렇게 기록하고 드라빔 우상을 만드는 방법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라반의 형 장자 세짜르는 출생 기록은 있으나 출생 이후에 생존 활동이 전혀 없어서 라반의 형 세짜르란 인물은 어려서 이미 사망을 했거나 드라빔 제작용으로 살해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 아래 드라빔 제작 기록처럼 우상으로 만들어서 제작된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우상 드라빔 제작 과정을 자세하게 기록한다. 야살책 22장 41절, 야살책 22장 41절. 그 드라빔 우상들의 제작 방식은 이러하였으니 장자를 취하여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로부터 머리카락을 취하고 소금을 취하여 그 머리에 소금을 뿌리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작은 구리 명판이나 금 명판을 취하여 그 위에 이름을 새기고 그 명판을 그 혀 아래 놓고 그 머리를 혀 아래 있는 명판과 함께 취하여 그것을 그 집에 놓고 그 앞에 등불을 켜고 그 앞에 절을 하였다. 그들이 그 우상에 절을 할 때 그들이 그것에게 묻는 모든 문제에 대하여 그것이 그들에게 말하였으니 그것 안에 기록된 그 이름의 힘을 통해서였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들을 사람의 모습으로 만들었으니 금과 은으로 만들었고 그것들에게 알려진 때에 그것들에게 나아갔고 그 형상들은 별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에게 미래 일들을 말했다. 라헬이 그녀의 아버지로부터 훔친 드라빔 우상들은 제작 방식이 이러한 방식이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드라빔은 라반의 수호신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